세월호 사건 이후 이 16개월일 정인이 사망 사건처럼 대리외상 증후군이라 할 만한 상황을 집단적으로 공유하는 일이 또 있나 싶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모르게 한 번씩 주르륵 눈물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마냥 슬퍼하고 분노한다고 정인이가 돌아올 수는 없습니다. 저희 청년의 힘은
건강하시죠? 연말에 또 큰 화합적인 그런 말씀을 잠깐 하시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정말 그 큰 결단이신데.
아하하하. 예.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어서요.
예, 예,
예, 그게 안타깝게 예, 서로 손을 잡아야 되지 않겠는가.
예, 예.
마음의 손을. 예,
저희들 국민들이나 우리가 뒤따라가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국민을 탓하면 안 되고요.
<laughs>
예, 그 당사자들이 국민의 마음을 잘 헤아려 주셨으면 하고 기대합니다.
예, 예,
네.
예. 그래요. 이번에 어쨌든 정기 국회에서 저희들 예산을 이렇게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laughs> 감사를 드리고, 우리 총무부장 선생님.
예. 아하. 예.
그거하고 이게 유지를.
안 추우세요?
예?
좀 추우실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도 지금 종로구잖아요.
종로구 우리 대표님 선거구인데.
그럼요. 예. 거의 대부분이 종로에 계십니다.
예.
아, 그렇죠. 예.
예, 성균관, 또 기독교, 불교,
예. 기독교,
그 천도교도 있어요.
천도교도 예,
천도교.
예, 천도교.
이제
그 중구가 종로구 붙었으면 가톨릭도 그러는 건데.
예. <laughs> 맞아요. 예. 지금 시대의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한 것은 인의예지 중에 뭡니까?
저는 인이라고 우리가 많이 합니다.
예, 예, 예,
요즘에서는 인이다.
예, 예,
인은 모든 것을 포함한 의미이기 때문에 인이거든요.
예,
그래서 예.
예.
인이 살아있으면 이번에 정은이 사태 같은 게 없는 거죠.
그런
아이를 학대하는 건 저는 있을 수 감사합니다.